일단은 입에 대지 말고, 자, 손만. 손만. 선생님 계 이름 불러줄 테니까 여러분들은 보면서 잘 모르면 선생님 문제 보세요. 자, 도, 레, 미, 파, 솔, 라. 자, 여기서부터 시작하지. 첫음, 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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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미.
응?
응? <laughs> 내가 뭐 틀렸니? 솔, 솔, 솔. 알겠죠? 한 번 더 할까? 첫 번째 줄 다시. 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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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미, 미, 솔, 솔, 솔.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라, 시, 시. 그 다음에 여기 잘 보세요. 자, 시, 레시인데 손가락 두 개가 동시에 떨어져야 되거든. 시, 원래는 시, 도, 레잖아. 기억나지? 시, 도, 레인데 시, 레, 시. 알겠지? 자, 해보, 해보세요. 시, 레, 시, 레, 시, 레, 시.
시, 레, 시, 시, 레.
이거를 하다 보면 제대로 안 띄고 이런 애도 있어. 레를 뒤에만 손가락만 살짝 이렇게 깔짝 이렇게 하는. 이렇게 하면 소리 정확하게 안 난다고 그랬어. 그지? 다시 시, 레, 레, 시, 시, 라, 시, 시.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줄 여기가 여기서 제일 어려운 데예요. 이것 때문에 이 곡 연습하는 거야. 손가락 연습하려고. 자, 레. 그 다음에 미 해야 되는데, 자, 머리 누르고 사이 받치면서 미, 미. 기억나지? 자, 다시 레, 미, 미. 이것도 동시에 해야 되겠지. 레, 미, 미. 미, 레, 시. 시, 레, 미, 레, 미, 레. 어. 여기서 이제 실력이 갈리게 될 거야. 다시 한번 세 번째 줄. 자, 레,
레미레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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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미.
시, 시, 레, 미, 레, 미, 레. 됐죠? 그 다음에는 좀 쉬워. 라, 시, 시, 라, 시, 시, 라, 시, 미, 솔, 미. 그 다음에 라, 솔, 미, 라, 솔, 미, 라, 시, 솔, 라, 시, 레.
조용히 해.
자, 뒤에 미, 레, 시, 시, 라, 솔, 미, 레, 미, 미.
왜? 조용히 하라고.
이거 있으면 뭐야? 왜 구경만 하고 있어? 있으면 연습을 해야지. 아, 악기 없는 줄 알았네. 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손가락만.
귀엽다.
도, 레, 미, 파, 솔, 라. 여기도 시작이죠. 자, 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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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미, 솔, 솔, 솔. 그 다음에 라, 시, 시. 손가락 두 개 동시에 시, 레, 시, 시, 라, 라, 시, 시. 그 다음에 자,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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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시, 시, 레, 미, 레, 미, 레. 자, 여기 하다 보면 꼭 이렇게 하는 애들 있어. 아까 대충 뛰는 애들. 레, 미 이렇게 뛴단 말이야. 이렇게 손가락만 깔짝깔짝하려고 하면은 음이 정확하게 안 나. 그래서 시, 레, 미, 레, 미, 레 이렇게 손가락 미, 레, 미, 레. 이렇게 하면 점수 깎여. 안 돼. 시, 레, 미, 레, 미, 레 정확하게. 그 다음에 라, 시, 시, 라, 시, 시, 라, 시, 미, 솔, 미, 라, 솔, 미, 라, 솔, 미, 라, 시, 솔, 라, 시, 레. 동시에. 그 다음에 미, 레, 시, 시, 라, 솔, 미, 레, 미, 미. 알겠죠? 자, 한번 불어볼 거야, 이제. 자, 첫음 라만 불어봅니다. 라, 라만. 자, 시작. 쉿. 뭐 하는 거야, 지금? 다시. 자, 라, 시작. 호 하지 말고, 투, 시작.
내 귀에만 이상한 소리가 들리나? 자, 다시 라 시작. 좋아요. 준비 시 시작. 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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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미, 솔, 솔, 솔. 자, 여기 주의할 거 시, 라, 솔, 미 할 때. 자, 구멍 두 개 동시에 막아야죠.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미, 솔, 솔. 다시 처음부터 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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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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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미, 솔. 잘한다. 다음 넘어가 보자. 하나, 둘, 셋. 라, 시, 시, 시. 자, 거기 라, 시, 시, 시에 점이 있어요. 점음표. 얘는 반박이 더 길어. 그러니까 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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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시가 아니고 시, 레, 시 길어야 되죠. 자, 준비. 시, 시작. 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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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시, 시. 잘한다. 자, 다음 둘, 셋. 미안해. 자, 보세요. 자, 일단 얘들아, 악기가 흔들리면 안 돼. 어? 악기 흔들리고 떨어뜨리고 이래. 자, 악기는 자, 레가 되건 미가 되건 머리, 꼬리, 뒤에 여기까지 해가지고 딱 고정이 돼 있어야 돼. 손가락만 뿌려지. 또는 아까 말한 대로 뒤에 손가락만 깔짝깔짝 이렇게 하는 애, 이거 아니고. 자, 다시 레, 미, 미. 여기 연습 좀 해야 돼. 자, 레, 미, 미 다시. 잘 모르면 선생님 손가락 보세요. 시작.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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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시, 시, 레. 자, 여기 시, 레, 미, 레, 미, 레. tonguing을 해줘야 돼요. 보세요. 부드러운 tongue. 여기를 tonguing을 어, 짧게 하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tonguing을 안 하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고 tonguing을 하세요.
지금 플라스틱 악기들이라 고음이 잘 안 날 거야. 조금 더 세게 불어줘야 돼요. 바람 소리도 나지만 어쩔 수 없어. 도자기 깨트리는 것보다 이게 낫으니까. 다시 레, 미, 미, 시작. 레, 미, 스톱. 그지? 너 악기 떨어뜨릴 뻔했어. <laughs> 자, 다시 시, 어? 자, 시작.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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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시, 시, 레, 미, 레, 미, 레. 다음 줄, 둘, 셋. 라, 시, 시, 라, 시, 미, 솔, 미. 자, 여기도 첫 번째 라, 시, 시하고 두 번째 라, 시, 시하고 리듬이 달라요. 라, 시, 시. 두 번째는 점음표야. 라, 시, 시. 앞에 길어야 돼. 다시 라, 시, 시. 네 번째 줄. 시작. 한 번 더 해볼까? 딴, 안 하는 사람 있어. 라, 시, 라, 시. 시작. 라, 시, 시, 라, 시, 시, 라, 시, 미, 솔, 미. 자, 그 밑에 줄 같은 리듬이에요. 점음표 있는 라, 솔, 미. 시작. 라, 솔, 미, 라, 솔, 미, 라, 시, 솔. 뭐야 지금? 알았다고. 라, 솔, 미 막 어딘지도 몰라 지금. 어? 라, 솔, 미, 라, 솔, 미. 그 다음에 그 동시에 뛰는 거 알지? 자, 라, 솔, 미. 다시 시, 시작. 라, 솔, 미, 라, 솔, 미, 라, 시, 솔, 라, 시. 계속 미, 레, 시, 시, 라, 솔, 미, 레, 미, 미. 아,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해보는 거야. 준비, 시, 시작. 둘, 셋. 둘, 셋.
저기 마지막 줄 리듬 틀리는 애도 있다. 라, 아니, 미, 레, 시, 시, 라, 솔이야. 자, 준비, 시작. 미, 자, 다시 미, 준비, 미, 준비. 시작. 미, 레, 시, 시, 라, 솔. 자, 반주 맞춰서 한번 해봅시다. 준비. 자, 준비하세요. 시, 시작. 준비. 이제 시계바 이번 해보고. 자, 시, 시작.